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월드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요 언저리에서 바닥이 잡힐 가능성이 상당히 크니까 주목을 해야 된다고. 지금 대폭락장이 오고 있는데 얘는 여기서 오히려 버티고 있습니다. 매집도 커지고 있어요. 이유는 분명하거든요. 다음 일정 때문인데 어떤 게 눈앞에 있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드디어 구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근데 말만 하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칠월 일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오백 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칠월 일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오백 원 이상 오백오십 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 구월 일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목표가로 이천사십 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이천백팔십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팔월 이십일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천삼백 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 그렇게 다섯 개 들어가면 네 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께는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삼 한 통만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십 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월드코인은 빗썸에서부터 삼 일 동안 연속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어떠한 호재가 작용을 했었다? 첫 일에서 이 일에는 이 나스닥 상장사를 통해서 매집한다. 자금 모으는데 이틀 만에 그걸 완료했다 보니까는 어, 야, 이거 기대감 커질 거 아니에요. 그게 어마어마한 급등을 만들게 된 거죠. 그럼 삼 일 차에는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갔다? 업비트 상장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게 된 겁니다. 근데 지금 업비트 상장 때문에 올라갔던 건 다 반납을 했잖아요. 그럼 반대로 말하면은 나스닥 상장사 매집은 어, 여전히 여기에서 힘을 받쳐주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거 정식으로 매집 시작한다라는 일정 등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떨어지다가도 순수하게 돈으로 때려 박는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매집 들어오는 건 다 이런 것 때문이다라고 첫 번째로 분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는 이 개별적으로 호재가 어떻게 등장을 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월드 같은 경우에는 오픈에이아이랑 같이 움직이잖아요. 근데 오픈에이아이 최근에 어떤 내용 공개를 했었죠? 수익성 키우기 위해 자체적인 에스엔에스부터 해서 다양한 플랫폼을 만들겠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개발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컴퓨팅 파워를 어떻게 대체를 할 거냐 요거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이 손정의부터 해서 오라클이랑 같이 합쳐가지고 수백조를 들여서 데이터 센터 짓는다라고 했었잖아요. 일단 목표는 세 개였는데 한 개가 이번에 완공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도 더 많이 지어야 될 필요가 있다 보니 자금 어떻게 가지고 올 것이냐라는 평가가 있었는데, 이번에 엔비디아가 어떻게 됐다? 백사십조 원 지금 투자한다라고 발표했어요. 그러면서 오픈 에이아이는 이 돈을 통해서 전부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 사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하였죠. 하다 하면 어?
야, 이런 상황 속이면은 자체 플랫폼까지 모든 게 잘 풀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항상 이 오픈 에이아이랑 월드랑 같이 묶여가지고 장외에서 이렇게 주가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줘 왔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한번 이로 인한 급등 나오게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엔비디아 지금 올라갔다가도 약간 조정 나고 있지 않냐. 근데 그거는 반도체 경쟁 과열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이를 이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선 문제될 거 없습니다. 그냥 승자가 다 먹는 이 시장에서 오픈에이아이는 가장 앞서 있고 우리는 수혜를 받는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방금 설명드린 첫 번째와 두 번째 포인트가 유지가 된다면 지금 가뜩이나 돈도 들어오고 있다. 현재 너무 힘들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매도를 생각을 했다면 멈추는 게 맞겠죠. 물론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한 걸음만 더 가면 일단 이렇게 올라가는 건 금방이 될 수 있다니까요. 그럼 최소한 정리를 하더라도 요 이슈로 인한 일정이 터졌을 때 그때 정리하는 게 옳지 않겠습니까? 그럼 계속 돌파를 못하고 있는 십일선 언제 뚫는지 보고 이거 만약에 전환이 되면 그때 조금 속도를 낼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위쪽에 있는 저항선까지 마저 돌파하면 조금 더 끌고 가는 요거 생각하면 되는데, 이건 나중에 생각을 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눈앞에 있는 여기에 집중을 하는 게 맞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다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봤다면은 단타라도 이렇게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여 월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리게 되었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막상 또 하려고 했더니 마지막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단 말이죠. 제가 누굽니까? 여기서 끝 안 내죠. 확실하게 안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써먹고 있는 자료들 여러분들께 싹 보내드리겠습니다. 구글 클라우드로 업로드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이 구글에는 어떤 기능이 있다? 미리 보기. 확인하시고 마음에 든다, 핸드폰에 저장해 놓고 문제가 발생을 할 때마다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 안에 실시간 타점도 안내 드릴 테니 이것도 너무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이용 잘 하시면은 수월함 느끼게 될 테니까 제가 보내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더 많이 잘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한 가지예요. 채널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사기 아니야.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 삼백 프로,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첫째, 오백만 원을 받는다. 둘째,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 셋째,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